재미난 소식 한 가지가 나왔습니다. 과거 이천이십일 년 당시 상승하던 비트코인의 불을 뿜게 만들었던 이 테슬라의 비트코인 결제 허용 소식 아마 다들 기억하실 것입니다. 이제 얼마 안 가서 일론 머스크의 조동아리가 발동하면서 이 결제 허용 소식을 취소하였지만 그럼에도 결제 소식 자체가 비트코인 가격에 엄청난 영향을 준 것은 사실이었는데요. 이번에는 일본의 자동차 업체인 혼다에서 소식이 나왔습니다. 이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엑스알피로도 결제가 가능해졌다라고 하는데 자세한 내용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암호화폐 정보를 전달해드리는 닥터비트맨입니다. 네, 황금 연휴의 마지막이자 개천절의 아침이 밝아왔습니다. 어떻게 명절 잘 보내고 계신가요? 이제 내일이면 일상이 다시금 시작이 되는데 기나긴 여유, 연휴 마무리 잘 하시길 바랍니다. 이제 최근 crypto 마켓이 다소 나쁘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다 오늘 새벽 다시금 하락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만 팔천 달러를 다시 내주게 되었는데요. 참 개인적으로는 좀 속상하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하지만 이에 얼마 전 뉴욕 투자은행 에이치씨 웨인라이트가 이 비트코인의 강세장이 이미 시작했을 가능성이 있다라고 주장을 하였습니다. 이 에이치씨 웨인라이트는 비트코인 강세장을 견인하는 세 가지 요인을 설명하였는데요. 이 첫 번째로는 모두가 기다리고 있는 이천이십사 년 사월로 예정된 이 비트코인 반감기를 꼽게 됩니다. 이에 대해서는 입이 마르도록 이야기를 하였죠. 이 역사적으로 비트코인의 가격은 반감기 이전과 이후에 상승하는 경향이 뚜렷하였는데, 이 정확히 보자면 반감기 도달 후에 일 년에서 일 년 반 이후 여지없이 신고점을 경신하였습니다. 이 모든 투자자들이 이때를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는 과거와 다르다, 이천이십사 년 반감기의 해에 상승할 것이다 라는 의견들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두 번째로는 기관 투자가들이 비트코인을 포트폴리오에 추가하면서 수요와 가격을 끌어올리고 있다라고 설명을 하게 되었는데요. 예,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 아시듯이 이제 블랙록 등의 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신청 등 이 전통 금융기관들의 비트코인 수요 자체가 늘어나고 있다라는 것이죠. 아쉽게도 얼마 전 미 에스이씨에서 현물 이티에프에 대한 승인을 연장하며 기다림의 시간이 조금 늘어났지만 일각에서는 이번 달이죠. 시월 현물 이티에프의 결과가 나올 수 있다라는 시각 또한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 사진에 보시는 헤드라인이 나온 날짜가 구월 삼십일 기준 내달 다음 달이니 현재 우리가 맞이하고 있는 시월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개인 투자자들의 경우는 이에 대한 기대감이 많이 줄어든 상태이지만 실제 승인 가능성을 높게 점치는 관측도 잇따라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제 지난달 기준 현물 이티에프의 승인 확률이 육십오 퍼센트라고 하는데 제 개인적으로 보았을 때 늦어도 내년 상반기에는 승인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에스이씨가 현물 이티에프에 대하여 대답을 무조건적으로 해야 하는 시기가 내년 삼월이기 때문이죠. 이와 더불어 이제 사월 비트코인 반감기라는 호재가 같이 적용을 한다면, 같이 시너지를 내게 된다면 전례 없던 상승의 시작이 될 가능성이 농후하다라고 보고 있는데요. 이 마지막 세 번째 이유로는 불안한 거시 경제 환경을 꼽게 됩니다. 이 역사적으로 이러한 경제 상황 자체는 비트코인이 상당히 긍정적입니다. 인플레이션이 지속되고 전통 금융시장이 불안한 상황에서 투자자들은 그들의 부를 보호하기 위해서 이 비트코인 같은 인플레 헤지를 위한 대체 자산을 실제적으로 찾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 상황 속에 탈중앙화가 가지는 강력한 금융 시스템의 이점을 경험하였기 때문에 점점 채택은 가속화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전통적인 금융기관에서 이 같은 시각을 담은 글을 공개적으로 밝혔다라는 것 자체가 비트코인이 주류로 편입되고 있음을 시사하는 것이라고 봅니다. 이미 비트코인을 우리가 알고 보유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상당히 행운인 것이죠. 이제 또한 한 가지 긍정적인 소식은 현재의 상승 랠리가 이 선물이 아닌 현물을 중심으로 한 상승 랠리이기 때문에 지금의 상승세가 지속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인데요. 이제 열 개에서 만여 개의 비트코인을 보유한 고래들 또한 지난 구월 일일부터 무려 십일억 칠천만 달러, 한화 천오백억 원의 비트코인을 매집한 현황이 포착되어 이 삼만 달러 회복이 가시화되는 중입니다. 오늘 새벽에는 다소 하락을 하였지만 그럼에도 꾸준히 시월에 상승할 것이다 라는 이야기 시그널들은 계속해서 나오는 중인데요. 예, 현재 우리가 맞이한 이 시월 달을 충분히 기대해 볼 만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이런 소식과 더불어서 이제 재미난 소식이 한 가지 나왔습니다. 과거 이천이십일 년 당시 상승하던 비트코인에 불을 뿜게 만들었던 이 테슬라의 비트코인 결제 허용 소식 아마 다들 기억하실 것입니다. 이제 얼마 안 가서 일론 머스크의 조동아리가 발동을 하며 이 결제 허용 소식을 취소를 하였지만 그럼에도 결제 소식 자체가 이 비트코인 가격에 엄청난 영향을 준 것은 사실이었는데요. 이번에는 일본의 자동차 업체인 혼다에서 소식이 나왔습니다. 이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엑스알피로도 결제가 가능해졌다라고 하는데요. 자세한 내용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헤드라인을 보겠습니다. 헤드라인을 보게 되면은 이 거대 자동차 기업은 이제 결제 수단으로 엑스알피와 시바 이누를 허용한다. 이제 여기서 말하는 거대 자동차 기업은 혼다를 이야기하는데요. 내용을 보겠습니다. 이제 사람들은 엑스알피와 시바이누와 같은 다양한 암호화폐를 통해 혼다의 자동차를 구매할 수 있다라고 적혀 있는데요.
이 일본 자동차 업체인 혼다의 경우는 여러 디지털 자산을 결제 옵션으로 수용하여 암호화폐 시장에 뛰어들었다라고 합니다. 흥미롭게도 에, 어, 리플의 기본 토큰인 엑스알피와 인기 있는 밈코인 시바 이누가 지원이 된다라고 하는데, 여기 일러스트가 이렇게 있죠. 이제 혼자, 혼다, 혼자가 아니죠. 네, 혼다 자동차와 엑스알피와 시바 이누 토큰이 그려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암호화폐로 미래를 향한 드라이브라는 어, 이제 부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내용을 보게 되면 도쿄에 본사를 둔 자동차 오토바이 및 전력 장비 제조업체인 혼다 모터스 코퍼레이트의 경우는 이 블록체인 결제 시스템인 에프씨에프 페이와 파트너십을 맺어 혼다의 고객이 법정화폐 대신 디지털 통화로 회사 제품을 렌트하거나 구매할 수 있도록 한다고 합니다. 허용되는 자산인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XRP, 시바이누, 바이낸스 코인, 폴카닷 등이라고 하는데요. 이 혼다의 제품에는 페페코인과 플로키 이누, 본 시바 스왑, 그리고 보, 아, 도지킬러 등과 같은 이국적인 밈코인도 포함되고 있다라고 하는데, 이러한 디지털 가, 자산은 <laughs> 죄송합니다. 네, 이러한 암호화폐는 일론 머스크가 가장 좋아하는 도지코인이 가장 먼저 빛을 보았기 때문에 지난 몇 년 동안 암호화폐 공간에서 최고의 트렌드로 떠올랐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 시가총액 팔십육억 달러가 넘는 업계의 선두주자 중 하나로 성, 어, 이제 성장을 했다. 현재 crypto market, 네, 참 쉽지 않다. 뭐 이러한 이야기들 나오고 있습니다. 이 외 내용은 그리 중요하지 않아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현재 이 crypto market 암호화폐 시장이 사실상 어, 이천이십일 년 대비해서는 비교가 안 되게 침체되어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다 보니 이러한 혼다 결제 소식 자체가 이 큰 영향을 주지는 못하고 있습니다만, 그럼에도 상당히 유의미한 일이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요. 점점 이러한 업체들이 늘어나는 속도는 가속화가 될 것으로 보이며, 이 비트코인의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이 된다면 주류 시장으로의 채택이 가속화될 것으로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네, 과연 앞으로 crypto market이 어떠한 모습으로 변모하게 될 것인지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오 년에 찾아올 불장에 어, 일론 머스크가 다시금 비트코인으로 테슬라 결제가 가능하다라는 이야기를 하게 되기를 네, 진심으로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광고입니다. 너무나 좋은 기업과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현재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선물, 현물을 거래하고 계시는 투자자분들이 계시다면 꼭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현재 거래 수수료를 그저 버리고 있습니다. 이 비트겟 거래소 오케이엑스, 바이비트, 엠이엑스씨, 빙엑스, 후오비 거래소를 이용하시는 트레이더 분들의 경우는 이 테더맥스 최저 수수료를 통해 최대 오십사 퍼센트의 payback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보시게 되면 트레이더 평균 삼천오백 유에스디티 하나 사백오십에서 오백만 원 정도 payback을 받고 계신데요.
페이백 테스트를 통해 내가 현재 거래하는 금액을 보았을 때 얼마 정도의 payback을 받을 수 있는지 실제적으로 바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용을 위해서는 이 페이백 테더맥스에 가입하신 후 사용하시는 거래소 계정을 하나 추가로 만들기만 하시면 됩니다. 평균 오 분 정도 소요되며 테더맥스 링크는 영상 설명란과 고정 댓글창에 남겨놓았습니다. 현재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이제 가입하시는 분들에게는 보너스 payback으로 하나 삼만 원을 airdrop 해드리니 수수료 절대로 버리지 말고 꼭 payback 받으셨으면 좋겠는데요. 또한 추가적으로 현재 테더맥스에 대해서 이 거래소 트레이딩 대회 또한 열고 있습니다. 테더맥스에 가입하신 분들을 대상으로 한, 어, 이제 그 대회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 바이비트와 빙엑스 거래소에서 각각 상금 최대 이제 삼만 유에스디티 플러스 테더맥스 payback, 어, 빙엑스는 상금 만 유에스디티 플러스 테더맥스 payback 이렇게 대회를 하고 있습니다. 대회 기간은 시월 일일부터 삼십일일까지입니다. 아, 네. 대회도 참여하시고 payback도 꼭 꼭 받으시길 바랍니다. 네, 공포탐욕 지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전날 대비 이 포인트 상승한 오십 포인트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중립 단계에 나타내고 있는데요. 이 지수는 영이면 공포, 백이면 낙관을 의미하게 되죠. 네, 흔히들 이제 비트코인의 사계다라는 말을 많이 합니다. 이 비트코인은 사 년의 주기에 반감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나름 일정한 흐름으로 가격이 흘러갑니다. 이 세세한 데이터를 분석하기보다는 이제 전체적인 흐름을 사이클 주기로 봐야 합니다. 이런 이야기를 해도 의심하는 사람들은 여전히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식의 사기를 워낙 많이 당해왔기 때문입니다. 이 투자 상품에 관한 사기는 인류의 역사와 함께 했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 비트코인의 사이클은 하락장과 프리 불장, 일 차 불장과 이 차 불장으로 나뉩니다. 가까운 하락장은 이천이십이 년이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 상승뽕을 맞고 취해 있던 투자자들에게 이천이십이 년은 매서운 한 해였습니다. 꾸준히 가격이 빠졌기 때문이죠. 그런데 이천이십 년 일 차 불장은 차트가 좀 고약합니다. 유독 삼월경에 크게 하락을 했기 때문인데요. 이천이십일 년 불장을 봐도 초기 상승했다가 크게 빠졌던 것이 눈에 띕니다. 왜 이런 변칙적인 모습이 나왔던 것일까요? 이 비트코인이 사이클을 타고 가격을 만들어 가는 것은 맞지만 대외적인 경제 상황이 영향을 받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사실 이전까지는 주식시장과 코인이 전혀 다른 흐름으로 전개되기도 했습니다. 이천십칠 년 당시 한국 주식시장은 재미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코인은 불장이었죠. 마치 관련이 없거나 이 제로섬 게임을 하는 것처럼 보이기까지 했었습니다. 그렇다면 이천이십 년 나왔던 하락의 원인은 과연 무엇일까요? 바로 팬데믹입니다. 이 정도의 사건은 천구백십팔 년 발생했던 스페인 독감 이후 처음이었는데요.
이 연준은 이 시기에 경기 부양을 위해 돈을 미친 듯이 풀었습니다. 이 기업에만 푼 게 아니라 정부가 개인들의 계좌에 돈을 바로 꽂아 주었습니다. 주머니에 돈을 넣어주었죠. 그러니 매크로가 중요해져 버렸습니다. 이천이십 년과 이천이십일 년의 차트는 그런 점에서 변칙적인 데이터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큰 하락이 나올까요? 과연 더욱더 상승을 할까요? 알 수 없습니다. 이를 정확히 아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하지만 반감기는 분명 비트코인 가격에 긍정적인 영향을 끼칠 겁니다. 현재 미국의 기준금리가 이 오 점 오 퍼센트입니다. 이게 말이나 되는 데이터일까요? 이제 고금리는 없다라는 이야기를 했던 시대를 끝내고 미국 기준금리 오 점 오 퍼센트 시대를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비트코인은 이천이십사 년 반감기를 앞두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앞으로 더 오를까요? 오릅니다. 희소한 자원이나 이나, 이나 <laughs> 죄송합니다. 네, 희소한 자원이나 투자 상품은 투자자들이 늘어날수록 더 오릅니다. 이것은 그냥 자연의 원리입니다. 인사이트가 아닙니다. 너무나 자연스럽습니다. 어, 비트코인의 이천백만 개라는 제한된 발행량은, 어, 이렇게 수요가 늘어날수록, 투자자들이 늘어날수록, 그리고 반감기가 진행이 되면 될수록 자연스럽게 가격이 상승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거 다만 매일 가격을 보고 분석을 하려니까 괴롭고 일희일비하는 겁니다. 이 부는 정부에 의해서 재분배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소수에 의해 철저히 통제됩니다. 자본주의는 누구나 노력하면 부를 이룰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이미 계급화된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이 노동자가 아무리 노력해도 노동자 신분을 벗어나기가 불가능합니다. 그런 점에서 이제 비트코인은 일종의 동아줄입니다. 계급화된 자본주의 사회에서 부를 이룰 수 있는 유일한 동아줄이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현재 우리는 너무나 좋은 시기 속에 실제적인 투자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매 영상 말씀드리지만 절대로 단기적인 시각으로 이 시장 바라보지 마시고 장기적인 시각으로 또한 오랜 시간 동안 함께 할 수 있는 여유 자금을 통하여 투자를 진행하시길 진심으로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광고 한 편만 처음부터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이 채널은 오직 광고 수익으로 운영이 되게 됩니다. 항상 영상 시청해 주시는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오늘 남은 시간 잘 마무리하시길 바라면서 저는 더욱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닥터 비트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